첫 번째로는 생리양의 변화인데요. 어떤 혹의 경우에는 생리양을 많게 일으키거나 아니면 부정출혈을 일으키는 혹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의 경우에는 생리통의 변화 유무인데요. 평소에 어느 정도의 생리통이 있지만 어떤 혹들의 경우에는 생리통이 점점 심해지게 만드는 혹도 있고, 생리통이 심해지다가 심해지다가 어떨 때 성교통 아니면은 끊임없는 골반통을 일으키는 혹들도 있습니다. 이는 혹이 발전을 하면서 유착을 일으키기 때문인데요. 이런 생리통의 발전 양상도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복부가 튀어나오는 건데요. 어떤 혹들의 경우에는 난소에 시작을 해서 주변 장기를 압박을 하면서 아랫배가 볼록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궁 근종과는 다르게 난소 낭종의 경우에는 한쪽만 볼록 만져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약간 둥글둥글하게 완만하게 배가 나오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되거든요. 다른 데는 다 말랐는데 배가 완만하게 어느 부분이 나왔다 그러면 난소낭종으로 인한 게 아닌가 의심을 해볼 수